먹거리 물가 고공행진 속 대표 인기 메뉴인 치킨 가격이 또 오릅니다. 업계 1위 bhc치킨이 주요 제품 가격을 최대 3,000원 인상합니다. 류선우 기자.
네, 류선우입니다.
네, 가격이 얼마나 비싸지는 겁니까?
네, 치킨 프랜차이즈 BHC가 오는 29일부터 치킨을 비롯한 제품 85개의 권장 소비자 가격을 500원에서 3,000원 올립니다. 지난 2021년 12월 이후 2년 만에 가격 인상인데요. 평균 인상률은 12.4%입니다. 이에 따라 10,000원 후반대에 팔던 치킨 가격이 이제 대부분 2만 원을 넘게 됩니다. 대표 메뉴인 뿌링클은 18,000원에서 21,000원, 후라이드 치킨과 골드킹은 17,000원에서 2만 원이 됩니다. 마초킹과 양념치킨도 3,000원씩 올라 21,000원이 되고요. 부분육 메뉴도 품목별로 1,000원에서 3,000원씩 비싸집니다. bhc치킨 관계자는 주문과 배달 수수료, 인건비, 임대료 등의 고정비 상승으로 수익이 너무 악화된 가맹점주들의 지속적이고 강력한 가격 인상 촉구에 어렵게 결정한 사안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러면 다른 치킨 브랜드들도 가격을 올릴까요?
치킨 3사 중에선 앞서 교촌치킨이 지난 4월 제품 가격을 최대 3,000원 올렸고요. BBQ는 현재로선 추가적인 가격 인상 계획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1위인 BHC의 가격 인상이 도화선이 되면서 내년 초 치킨업계 도미노 인상을 배제할 수 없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SBSBiz 류선우입니다.